안녕하세요. 이게 지금 오뎅탕 끓이고 있어요, 지금. 오뎅탕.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은 제가 오뎅탕을 한번 끓여 볼게요. 지금 오뎅탕을 끓이고 있어요. 재료가 뭐가 들어가냐면 오뎅 있죠, 오뎅. 여기 보이죠, 오뎅. 오뎅하고 고추. 고추 보이죠, 고추. 고추 여기. 그리고 대파 있잖아요, 대파. 대파 보이죠, 대파. 대파. 무가 있었는데 무가 없으면 이것만 끓여도 돼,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 주열점이 뭐냐면 간장을 이 정도만 해서 간장을 부어줘였다가 이렇게 부어줘, 이렇게. 이렇게 부어줘, 그냥 이렇게 부어주고 소금을, 소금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여기는 짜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기호에 맞게, 기호에 맞게 이제 무를 넣으면 되는데 무가 없으면 고추하고 대파하고 간장만 넣으면 돼, 이렇게. 간장 조금 덜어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오뎅탕이 돼요. 아, 국물, 국물 맛있는 거 먹어, 먹어볼까요? 아, 국물 진짜 맛있네요. 오뎅탕을 집에서 끓이, 끓여 한번 끓여보세요. 그리고 이제 소금으로 간을 하면 돼요. 와, 오뎅탕 잘 끓여지고 있죠? 여러분들도 오뎅탕 한번 끓여보세요. 저렴하게 맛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오뎅탕이었어, 이게. 봐보세요.